발가락쌤의 안 먹는 먹방! 오늘은 텐동을 먹어볼게요. 텐동은 튀김 덮밥이라는 뜻이에요. 그럼 먼저 이 실한 새우튀김부터 한번 안 먹어볼게요. 자, 이 새우튀김을 간장에 찍어서, 와, 진짜 바삭바삭 맛있겠다. 아, 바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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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깃 쫄깃 쫄깃. <laughs> 와, 이거 먹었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안 먹으니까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자, 다음은 이 참나물 튀김을 한번 안 먹어볼게요. 아, 이거 야채라서 맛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튀기면은 뭐든지 맛있거든요. 자, 간장에 찍어서, 오, 이거 향이 코끝으로 퍼지는 게 되게 상큼한 향이 나거든요. 아, 근데 안 먹어서 무슨 맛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. 자, 다음은 가지튀김이에요. 여러분들 가지 싫어하는 사람 많은데 가지 중국 요리에서 막 볶아 먹거나 튀겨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. 이탈리아에서도 가지 요리 많이 먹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것도 한번 안 먹어볼게요. 오, 역시 맛있을 것 같아. 가지는 역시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가지 생가지로 먹는 것만 아니면 다 맛있는 것 같아. 아, 역시 튀기니까 맛있다. 여러분도 한번 가지 튀겨서 먹어보세요. 저는 안 먹어서 무슨 맛인지는 몰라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이때 필요한 게 이거 꽈리고추. 약간 튀김만 먹으면 아무리 맛있어도 좀 느끼할 수가 있거든요. 그때 이 꽈리고추 튀김을 먹어주면 알싸한 향이 퍼지면서 느끼함을 잡아줄 것 같거든요. 자, 그럼 이거 한번 안 먹어볼게요. 자, 이것도 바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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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이 나겠지? 오, 느끼함을 확실히 잡아줄 것 같아. 근데 나는 안 먹어서 모르겠어요. 자, 그리고 새우튀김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맛있으니까 맨 뒤에 남겨놓고, 그 다음 단호박 튀김이에요. 단호박 튀김. 단호박 튀김 단호박이 원래 고소하잖아요. 그래서 이 튀기면 바삭하고 고소한 맛이 같이 날 것 같은데, 오, 진짜 엄청 달고 고소할 것 같은데 안 먹어서 모르겠어요. 자, 그리고 자, 이제 이 밥을 한번 먹어볼게요. 새우튀김은 뭐 맛있으니까 제일 뒤에 남겨놓고, 제가 온센 타마고를 시켰어요. 온센 타마고가 뭐냐면은 우리말로 번역하면은 온천 달걀 이런 뜻이에요. 자, 온센 타마고 이거를 밥 위에 이렇게 부어서, 오, 비주얼, 오, 비주얼, 오, 와, 그냥 원래 밥맛 없을 때도 맨밥에 간장이랑 계란 넣어가지고 비벼 먹으면 엄청 맛있는 거 알죠? 그런 맛일 것 같은데 한번 안 먹어볼게요.
오, <laughs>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근데 안 먹어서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. 그리고 아까 남겨놓은 새우튀김도 간장 묻었다. 이것도 먹으면 안 돼. <laughs> 안 먹고 역시 바삭하고 쫄깃하고 식감이 좋을 것 같은데 안 먹어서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. 자, 오늘의 안 먹기 먹방 텐동을 한번 먹어봤어요. 어때요? 맛있을 것 같죠? 저도 맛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다음에도 안 먹기 먹방으로 돌아올게요. 아, 배고프다. 아, 여기 장국도 있었네. 장국. 먹다가 목 막힐 때 장국 먹으면은 되게 뚫릴 것 같은데 난 어차피 안 먹었으니까 하나도 목 안 막히니까 장국 안 먹어도 된다. 게이득. 향 좋아.